방금 3, 2, 1 뭐야?
네, 지금 경찰과 도둑매 미탄입니다. 제가 지금
소프.
소프님이 간수고요. 지금 소프님이 간수를 해서 전이랑 똑같죠. 소프님이 간수고, 그 다음에
허브찜.
뿌띠어브를 좋아한다는 그 그림 그리는 크리에이터를 좋아한다는 그 산산 뿌띠어브를 좋아한답니다.
아니야. 아, 뭐야?
뿌띠어브 팬들은 죄송합니다.
아니야, 나 산삼 아니야.
그냥 뿌띠어브 좋아합니다.
아니야. 싫어. 나
그럼
제가 이거 가위를 줬죠.
닉네임 있어.
이건 숟가락이라고 치세요.
이걸로 막 하고 탈출할 수 있는 겁니까?
네.
숟가락으로 파서?
나도 닉네임 있어.
아니, 그거는 집게입니다. 집게.
지금 아침인가요? 레버를 안 주네요.
아니에요. 나도 닉네임 있어요.
지금 아침입니다. 그거는 그 간수에게 관심을 끌어서
제 닉네임은 미코예요. 미코요. 미코.
그 레버로 탈출하는 겁니다.
미코.
밤에.
이게
잠깐만요. 밤에 그 경비를 좀 소환할게요.
경비도 있어요?
네.
누구 스노우맨,
스노우맨과 경비가 있어요.
뭐야? 야, 너 진짜. 너 뭐 하는 짓이야?
간수님을 사로잡으려면 일단은 이게 필요하지. 이 미끼가 없는데요?
네?
당연한 거 아니에요?
미끼 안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?
아이, 그건 낚시용이 아니에요.
어, 뭐야? 왜?
낚시용이 아니군요.
아, 저도 무기 주세요. 어, 너 왜 쳐다봐? 너 왜 쳐다봐?
왜 죽여요?
저기요, 간수님.
사람들은 필요 없고 주민 한 마리만 있으면 될 것 같아서요.
저기요? 저기 간수님.
아, 그럼 저도 죽이는 거 합류할게요. 저 좀 열어주세요.
안 돼요.
저기요, 간수님.
제가 다 죽일 수 있어요. 됐어요, 이제.
저기요, 간수님.
왜요?
왜
멀리서 주민을 사냥하는 겁니다.
저 도티, 꼬마 도티한테만 그 무기 줘요?
어허, 꼬마 도티라니.
아니, 저 도티 동생한테만 그 무기 줘요?
안녕하세요.
저도 주세요. 저한테도 주시라고요. 제 말 안 들린가요?
제가 유일하게 탈출할 수 있는 도구들을 숨겨놓겠습니다.
아니, 근데 우린 못 탈출하잖아요.
아니에요. 탈출할 수 있어요. 왜 그래요? 바보예요?
어, 저기 흙을 캔다.
보면은
알겠어. 나 진짜 안 볼게.
야야, 보석 100개.
나 똥 보고 있어.
누구 뭐야 이거? 주사위의 신. 나중에 하자.
야, 너 뭐야? 왜 내 집을 쳐다보는 건데?
변태니까.
내 집이 어때서? 야, 나 지금 똥 누고 있어. 너 변태야.
<laughs>
수상한 곳을 파면 그 유일한 도구를 그거 할 수 있는 그게 있어요.
아, 똥이 왜 안 내려가?
아이고, 시원하다.
저기요. 저기요, 간수님, 일로 와보세요.
아야, 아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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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상한 게 있어요.
예.
변기가 고장났어요.
아이고, 이게 좋은 맛이지? 아이고, 야, 이거 불쌍한 것들.
제가 이렇게 똥을 놓으세요. <laughs> 아니, 안 내려가요, 똥이.
자, 이제 밤이 됐네요.
네.
근데 그럼 이제 점수를 있다면은 레버를 주는 겁니까?
네.
근데 여기에선 레버를 왜 안 주죠?
줬어요.
아, 여기 물속에서는 레버를 안 줘요.
여기 줬어요, 제가.
그쵸. 레버 줬다! 캐야지! 캐세요! 오!
제가 숨어있는 동안 그 유일한 도구를 찾아서 저는 자고 있을 거예요.
이미 찾았어요!
네, 그럼
유일한 도구 곡괭이를 찾았습니다.
<laughs> 다른 거일 수도 있다는 거네요?
그럼 일단은
네.
자,
레버를 문에 걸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은 3, 2, 1 하고 탈출합니다. 3, 2, 1, 탈출!
2, 1!
탈출해 보시죠.
탈출했어요!
수상한 곳을 봐라.
아, 여기 수상하다!
거기가 왜 수상해요? 여기도 다 있는데요.
그래요? 아, 여기가 수상하다!
찾아냈군.
뭐?
와!
찾아냈.
왜? 아, 왜 때려?
나 갇혔단 말이에요!
그거 숨겨놓은 그 블럭은 눈블럭입니다.
아저씨, 살려주세요! 야, 임마, 간수 살려달라고! 죄송합니다.
아, 왜? 왜 와? 나 지금 거의 다 캤었는데. 아, 나 이게 있지?
간수님!
이거 왜 안 캐져? 오빠 비켜봐.
아이, 고맙. 고맙, 고맙.
야.
야, 거기, 야, 그건 너 거 아니야!
아, 나 모르고 했다.
야!
아, 나 진짜, 아, 나 나올게. 알겠다고.
야, 그거 도티 거라고.
아, 나 지금 나 지금 빼려고 하고 있다고! 진짜.
유일한 곳에, 오, 쟤들도 잠은 자는구나.
오빠, 저기.
어? 뭐?
내가 줬어. 저기 있잖아.
저기.
뭐?
저기!
어? 웬 곡괭이?
자, 이제 죽여도 되겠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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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
아니요?
에?
네?
에?
당연히 도둑이 탈출을 했는데 잡아야죠.
아, 왜 때려?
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제가,
아니, 오빠 도둑이잖아!
아니, 같은 도둑이.
자, 10초 살 때 동안은 빨리 탈출을 하세요.
네, 아니, 간수님 도와드리고 싶은데.
하나, 둘,
저 경찰 하면 안 돼요?
셋, 넷, 다섯,
탈출, 탈출, 탈출.
여섯, 일곱, 여덟,
저 그냥 여기 있을게요.
아홉, 열.
저 그냥 여기 있을게요.
하짜! 킬도 핫바.
저는 탈출맵, 전 미로도 못하고 탈출맵도 못해요.
킬도 핫바. 킬도 핫바.
그리고 점프맵도 못해요.
탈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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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!
좋겠어.
진짜요?
탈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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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.
안 돼!
탈출, 탈출, 탈출! 탈출!
안 돼.
누우면 이기는 거죠?
네.
응, 여유 좀 부리다가 끝! 와, 제가 탈출이 성공했습니다!
예.
아, 이번엔 내가 관수하면 안 돼요?
당신도 이제 간수예요.
아, 싫어.
네.
나 안 할래, 안 할래.
네, 이제 끝났는데요. 제가 우승자입니다. 네.
저기요?
일단은 다음 편에는
저기요. 누구야? 엄마? 엄마.
네, 다음 편에는 있잖아요. 더욱 재밌는 걸 가져오겠습니다. 그리고
탈출맵이에요.
있잖아요. 만약에 그러면은 소프님의 그거 탈출 맵 하는 영상들을 보고 싶으면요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저 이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
구독과 좋아요.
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, 다른 뭐 소프님 거도 재밌는 게 있고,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, 다른 소프님과
따봉도 눌러주세요. 따봉 따봉.
네, 아무튼 이렇게 경찰과 도둑 맵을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